미술품 조세물납과 NFT 미술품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TRIA 그룹의 Ray Bae 회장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저희 회사의 어, 타이틀은 NFT 예술품 공동구매 또는 중개거래 시스템입니다. 시간 관계상 좀 팩트 있는 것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블록체인에서 NFT 메타버스로 가는 도중이고요. <clears throat> 지금 미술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진위 여부입니다. 고미술품에 대한 어, 진품인지 위작인지. 첫 번째는 NFT 등록 및 인증 서비스, 저희 회사가 하는 추구하는 플랫폼입니다. NFT marketplace, TRIA NFT wallet, 미술품 공동구매 서비스, 위탁 판매 서비스, 그리고 전시회 및 경연 개최, 미술품 NFT 담보대출 가치평가 서비스, 기부 및 봉사활동, 아트몰 서비스 및 아트 행사까지 저희 회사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르네상스 사거리에서 약 한 사십억 원을 투여해서 어, 인테리어 공사는 다 끝났고요. 십이월 초에 한국 최초 디지털 NFT 어, 컨텐츠 그 갤러리를 오픈식을 합니다. <clears throat> 어, 한국에는 뭐 교수 마을은 많이 있어도 그 배고픈 우리 작가들 마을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산청에 한 삼만 오천 평 정도의 규모의 어, 작가들 어, 마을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한마디로 여기에서 월세 걱정 없이, 작업실 세 걱정 없이 그 안정적인 어, 작품을 공수해오면 저희 갤러리에서 이제 위탁 판매 및 경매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저희 협회에는 무려 오 개국의 지사가 설립되어 있고요. 지금 저번 주에 그 베트남의 유일무일 라이센스를 획득한 베트남 바이어 팀들이 들어와 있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어, 이십구일부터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저와 함께 이제 베트남 방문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베트남은 블록체인은 많이 활성화가 돼 있지만 엔에프티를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협회를 와서 저희와 협약으로 가는 그 협약식을 하러 제가 직접 베트남에 들어갑니다. 어, 엠비엔이라는 방송국과 최근에, 어, 코엑스 행사를 했고요. 지금 이 행사는 킨텍스와, 어, 저희 콩카라는 저희 블록체인 협회와 같이 공동 주관하는 행사입니다.
저희 토리아는 어, 멤버십 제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다른 회사들과 다르게 거래소로 생태계를 보내는 게 아니고요. 멤버십 제도로 저희는 생태계가 이루어졌습니다. 어, 지금 저희 블록체인 협회에서는 무려 백오십 개 이상의 회사들의 토큰을 만들어주고 상장 업무까지 대행한 협회입니다. 지금 이 작품들은 전부 저희가 NFT 의뢰가 들어와서 우리가 NFT 작업을 해줬던 작가들과 작품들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한국에서 제일 좀 유명한 세계적으로 김일동 작가, 라이징선, 슈퍼노멀, 애니쿤 등등. 지금 여기 바로 뒤에 부스가 저희 부스거든요. 네, 끝나시고 한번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에서 가장 큰, 어, 부산 블록체인 특구가 된 백스코를 저희 협회에서 주관 주최를 했습니다. 이런 대형 컨퍼런스는 무려 한 천 회 이상을 저희가 주관 주최를 했고요. 어, 최근에 엠비엔이라는 방송국에서, 어, 개그맨들이 한국 최초 엔에프티로 하겠다 해서 저한테 의뢰가 들어와서 지금 저희가 계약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한국에 있는 모든 방송국들, 뭐 대기업들도 저희가 파트너사고요. 어, 한국에는 스타즈 법인으로 국내, 어, 한마디로 육천만 원 미만대의 살아있는 작가들의 작품을 NFT 또는 고미술품을 판, 판매하는 계획을 잡았고요. 트리아는 전 세계로 육천만 원 이상의 고미술품이나 NFT 작품을 판매 계획을 잡았습니다. 지금 요즘 뉴스 보시면, 어, 그림에 대한 열풍이 어마어마합니다. 어, 그림에 투자를 하는 세대들이 많이 낮아져서 엠지 세대라고 합니다. 이십 대, 사십 대. 어, 최근에, 어, 화랑에서는 백칠십칠억 원어치의 그림을 완판을 했고요. 부산에서는 사흘간 칠백육십억 원의 그림을 <laughs> 판매를 했습니다. 이유는 뭐다? 세금 때문에 그래요. 세금. 조세물납. 예를 들어서 내 아들한테 아파트나 땅이나 건물을 물려줬을 때 양도소득세가 사십 퍼센트죠. 또는 건물을 판매했을 때. 하지만 미술품으로 내 아들한테 양도 양도를 했을 때는 세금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미술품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저희 미 협회에서 무려 십삼 년 만에 어, 이중섭 작품의 새들의 향연이라는 그림을 담보로 하고 육억 원의 대출을 해준 동상 담보 등기입니다. 예, 한마디로 이게 뭐냐면 전 세계 네 번째 국가로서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에 이어서 대한민국이 선진국 대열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즉, 이 작품가의 칠십 퍼센트가 대출이 나온 거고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조세물납법이 바뀌었습니다. 즉, 내 그림과 이 등기와 함께 어디 국세청이든 가셔서 그림으로 세금을 조세물납하는 겁니다. 이것도 칠십 퍼센트를 팔아줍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 작품이 일억 원에 내 구매를 했다. 그러면 대출은 칠십 퍼센트 칠천만 원이 나오고요. 조세물납은 칠십 퍼센트 또한 칠천만 원 세금을 낸 것처럼 해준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요거는 박수근의 작품이고요. 무려 십오억 원의 대출 업무를 한 대법원 동상 담보 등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뭐 문체부, 국토부, 뭐 국세청 등등 유권 해석입니다. 어, 대한민국에서 예술품을 부동산으로 인정해주겠다는 유권 해석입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 현재 저희가 대법원 등기를 하는 거는 첫 번째 대한민국의 어, 고미술품입니다. 작품. 두 번째 도자기도 등기가 가능하고요. 음원도 등기가 가능합니다. 이 세 가지는 공통점이 있죠. 저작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가들과 저희와 계약을 통해서 모든 위임장을 받고 저희가 고미술품은 대법원 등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엔에프티 디지털 액자를 판매를 해서 같이 등기를 해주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엔에프티의 뜻은 대체 불가능 토큰이래요. 소유권을 주장하는데 지금 현존에 나와 있는 모든 엔에프티 회사에서는 어, 소유권을 말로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회사는 대법원 등기로 소유권을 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르네상스 사거리는 한국 최초 이렇게 디지털 액자로 저희가 전시를 십이월 초 정도에 오픈식을 할 거고요. <clears throat> 지금 대표적으로 우리 미 협회에 있는 인간문화재급의 어, 대한민국 대상을 수여하신 뭐 호당 한 백만 원 정도 판매를 하시는 이런 작가분들을 다이렉트로 한 삼천 명 정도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아홉 시 뉴스에 나왔던 훈민정음이죠. 이것도 저희 회사에서 보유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고미술품들을 저희가 엔에프티를 해서 조각 판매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 얼마 전에 프랑스의 어, 기메박물관의 소피아 이사장님께서 직접 한국을 방한해 주셨고요. 지금 저희와 어, 엔에프티에 대한 독점 계약을 한 가지를 했습니다. 어, 한국의 아시아 최초 고흐 작품과 모네 비공개 작품이 일 년에 네 작품씩 한국의 박물관에 들어옵니다. 그 일을 저희 회사와 협업으로 같이 하기로 했고요. <clears throat> 박물관은 오산 쪽입니다. 한 삼십 년 정도 계약이 돼 있습니다. 한마디로 고흐 미작품이 대한민국의 진본이 들어온다. 이거는 아홉 시 그 탑 뉴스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대작품들을 저희 회사와 대법원 등기를 통한 소유권을 인정해주고 대출 업무가 되고 조세물납이 되는 그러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요 사진은 최근에 십 박 십이 일로 두바이 최대 행사죠. 지티엑스 행사에 저희 회사가 브이아이피 초대로 직접 가서, 어, 바이낸스와 에프티엑스와 나란히 컨퍼런스를 하고 왔습니다. 이때 우리 디지털 액자 김일동 작가의, 어, 뭐 행복한 부엉이라든지 이런 작품들을 가고 전시를 하고 왔습니다. 반응은 아주 폭발적이어서 왜? 기존에 나와 있던 NFT 작품은 컴퓨터나 휴대폰으로밖에 볼 수 없었죠. 그런데 저희는, 어, 디지털 액자에 한 작품씩 넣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좀 새로운 패러다임의 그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직접, 어, 기메박물관의 이사장인 우리 소피아 이사장과 저와 이렇게 업무 협약식을 한 거고요. 어, 첫 번째로 계약을 한 거는, 어, 반 고흐가 돌아가시기 전에 한 허름한 집에서 하루에 두 작품씩 칠십사 작품을 그려놨습니다. 그거에 대한 모든 소유권을 프랑스 기메박물관에서 가지고 있어요. 자, 그 허름한 집을 들어갈 수 있는 라이브로 딸 수 있는 열쇠가 있습니다. 요게 일만 개가 한 달 만에 완판이 됐어요. 자, 어, 그러한 열쇠를 뭐 클린턴 대통령도 샀고요. 각국의 뭐 장관급들 직접 프랑스에 출장을 가서 문을 따고 들어가서 명상을 하고 나오는 거예요. 네, 하지만 저희가 뭐 프랑스까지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저희 회사가 준비한 뭐 에이알, 메타버스, 가상현실로 따고 들어갈 수 있는 열쇠에 대한 고, 반고흐 집에 들어갈 수 있는 엔에프티에 대한 열쇠를 일만 개를 계약을 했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오픈시라든지 뭐 이런 데 올리면 한 일주일이면 완판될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또 저희 협회에 최근에 굉장히 좋은 소식이 또 나왔습니다. 뭐냐면 진품 명품에서 무려 칠 년 동안 고정 출연을 하시면서 고미술품, 도자기 등을 감정을 해주시는 김선원 예술 작가 겸 감정원께서 직접 저희 협회에 정식 감정사로 입단을 해주셨고요. 최근에 어, 김흥도라는 미공개 작품 여섯 점이 저희 미협회에 들어왔습니다. 뭐 가격은 추정 불가능이고요. 어, 여섯 점에 대한 우리 그림을 고미술품 우리 김선원 씨가 감정을 해줬고 지금 K 옥션가를 저희가 지정해줬습니다. 금액대는 이백억에서 약 사백억입니다. 한 작품이. 자, 예를 들어서 엔에프티는 어, 고미술품이죠. 혼자서 이 작품을 살 수 없어요. 너무 금액이 비싸죠. 무겁고. 이러한 작품들을 대법원 등기를 하고 다음은 디지털 액자로 백 작품 또는 천 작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게 저희, 저희 회사의 엔에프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지금 요게 우리 김선원 씨가 직접 감정을 한 김흥도 작품의 여섯 작품입니다. 미공개 작품이고요. 지금 저희 홈페이지에 올려놨습니다. 어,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어, 이천 명의 작가들의 작품은 약 오십만 장 이상의 작품을 저희가 보유하고 있어요. 어, 그 저희 미협회에 들어와 있는 작품들은 전부 대법원 등기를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인 작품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한 점에 대한 등기 비용은 만 천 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진위 여부를 판단하고 난 후에 저희 협회에 오시면 저희가 인증을 통한 대법원 등기를 통해서 조세물납이라든지 대출 업무가 가능하다. 자, 이제 시간 관계상 이렇게 짧게 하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